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법무법인 세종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성환 변호사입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내용은 노동법 분야입니다. 어, 우리 근로기준법부터 근로계약 체결할 때 주의해야 될 점들, 그리고 연차휴가와 수당과 같은 기본적인 근로조건에 관한 내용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업무 수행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다칠 경우에 받게 되는 산업재해 보상과 관련된 내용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근로자들이 해고를 당할 경우에 어떻게 사용자로부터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당해고와 관련된 내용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로기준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로기준법은 어, 여러분들이 힘들게 일자리를 구했는데 회사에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권리를 보호해주는 법률입니다. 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근로기준법에서 정하고 있는 그 최소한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랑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어, 계약 조건의 내용이 근로기준법보다 훨씬 더 근로자한테 불리하면 그 부분은 무효가 되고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야 한다라는 의미이죠. 이렇듯 근로기준법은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법이고, 네, 이 법에 따라서 많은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기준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근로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근로계약서입니다. 근로계약서는 실제로 이제 사용자와 분쟁이 발생했을 경우에 어, 그 기-, 판단의 기준이 되는 아주 중요한 어, 근거가 됩니다. 그래서 근로계약서는 반드시 근로기준법에서 근로조건을 명시해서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어, 교부하도록 의무를 부과하고 있고요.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근로계약서를 교부하지 않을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여한다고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근로계약서 한번 보신 적 있나요? 제가 지금 화면에 표준 근로계약서를 보여드렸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근로계약 기간과 근무 장소, 그리고 업무의 내용, 근로시간, 그리고 근무일과 휴일이 언제인지, 임금과 같은 주요한 내용, 근로조건의 내용들이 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실제로 일을 하다 보면은 이 중에서 임금과 관련된 분쟁이 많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약을 체결하실 때에는 일 번 항목에 있는 근로계약 기간을 꼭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내가 계약직으로 일을 하는지 아니면 기간에 정함이 없는 뭐 정규직 혹은 무기계약직이라고 하는 근로계약을 체결하는지를 확실하게 판단을 하시고 계약서에 서명을 하셔야 나중에, 어, 부당하게 이제 근로관계가 종료되는 일이 없, 어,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기준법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워낙 내용이 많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연차 휴가와 그리고 이제 연장근로수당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근로기준법에서 휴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현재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이제 처음 입사를 해서 한 달 만근을 하게 되면 하루에 연, 어, 유급휴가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게 일 년을 근무하게 되면 십일 일의 유급휴가가 발생을 하죠. 그리고 일 년이 경과하게 되면 십오 일의 휴가가 발생을 합니다. 어, 정리하자면 제가 오늘 입사해서 일 년을 어, 이제 만근을 하고 일 년이 경과하게 되면 저, 저에게는 이십육 일의 연차휴가가 발생을 하고요. 제가 이 이십육 일의 연차휴가를 다 사용하지 않으면, 어, 그에 대해서 사용자는 미사용한 연차휴가 수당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연장근로 수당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어, 보통 하루에 여덟 시간, 뭐 일주일에 사십 시간 이렇게 일을 하게 약속이 되어 있잖아요. 그 시간을 초과해서 일을 하게 되면 그것을 우리가 연장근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연장근로에 대해서는 근로기준법에서, 어, 통상임금의 일 점 오 배의 임금을 지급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단순히 일 점 오 배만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연장근로가 밤 열 시부터 아침 여섯 시 사이에 발생하는 야간근로일 경우에는 거기에 또 영 점 오 배를 가산하도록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제 통상임금이 뭐 소위 시급이라고 하죠. 제 시급이 이제 만 원인데 제가, 어, 여섯 시에 퇴근을 하고 밤 열 시에 다시 출근을 해서 한 시간의 일을 더 했습니다. 그러면 한 시간 연장근로에 대해서 일 점 오 배를 가산을 하니까 만 오천 원이 발생을 하는데 이 한 시간이 밤 열 시 이후에 발생한 야간 근로이기 때문에 다시 오천 원을 더해서 저는 밤 열 시부터 열한 시에 발생한 연장근로에 대해서는, 어, 이만 원의 수당을 지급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사 대 보험이라고 하면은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렇게 네 가지 보험을 의미합니다. 이 보험들은 이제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 나라에서 사용자에게 반드시 가입하도록 하도록 의무를 부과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입을 원치 않더라도 사용자는 근로자에 대한 사 대 보험을 가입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에 대한 과태료를 부과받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급여를 받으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사 대 보험료가 이제 사용자가 원천징수 미리 공제를 해서, 어, 나머지 잔액만 여러분들께 월급으로 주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사-, 산업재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노동자가 사업주에게 고용돼서 일하는 중에 발생하는 사고나 질병에 대해서 산재보험법에 따라서 이제 근로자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소위 뭐 산재, 뭐 업무상 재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어, 사무실에서 일을 하다가 다치는 경우만 보호하는 게 아니라 요새는 그 업무상 재해 범위가 굉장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인정된 사례를 보면은 출퇴근 중에 버스나 지하철에서 넘어져서 다친 경우에도 이제 산재로 인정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고객 이제 씨에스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이 고객 폭, 폭언 때문에 이제 정신질환이 생겨서 이런 스트레스로 인한 질, 질환들도 산업재해로 보상을 받고 있고요. 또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업무 수행 과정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경우에도 산재로 인정하고 있는 등 요새는 이 산재로 인정되는 범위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어, 현행법상으로는 삼 일 이내로 쉬어야 하는 상처는, 어, 사용자에게 치료비를 직접 청구할 수가 있고요. 어, 만약에 사용자가 치료비를 주지 않는다면 이제 노동청에 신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일 이상의 치료가 필요하는 부상과 질병에 대해서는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 산업재해 보상보험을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간단한 진단서와 함께 뭐 내가 이게 업무 수행 과정에서 발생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동료나 목격자의 진술서, 그리고 뭐 병원에서 제공해 주신 엑스레이나 씨티 사진과 같은 그런 증빙 자료들도 같이 제출하시면 이제 인정받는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부당해고와 관련된 구제 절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저희 업무에서도 이제 이 해고가 정당한지를 판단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이제 해고가 굉장히 빈번하죠. 우리가 이제, 어, 쉽게 생각하자면, 어, 이 사용, 이 근로자가 문제가 있어서 해고를 해야겠다라고 단순히 판단을 해서 해고의 사유가 있으면 이 근로자를 해고한다라는 어떤 단순한 논리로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 하지만 근로기준법상으로는 근로자에게 해고 사유가 존재해야 되고, 그리고 이 근로자의 문제되는 비위 행위가 해고에 이를 정도로 그 비위행위가 극심한지까지 같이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 전문용어로는 징계 사유가 존재하는지, 그리고 징계 양정이 정당한지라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사에서는 징계의 유형으로는 해고보다 더 경미한 뭐 경고, 감봉, 견책, 정직과 같은 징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A 근로자의 비위 행위가 어, 문, 사, 징계 사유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해고의 수준에 이르지 않을 정도, 예를 들면 정직이나 감봉으로도 충분한데 이 사람을 이제 해고까지 했다면 그건 징계 양정의 문제가 있다고 해서 노동위원회나 법원에서는 부당한 해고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이 해고 사유는 워낙 방대해서 제가 일일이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음, 어떤 특정한 비위행위가 해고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좀 복잡한 단계를 거치는데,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제 근로자로 일을 하시다가, 어, 해고를 당하셨는데 이것이 부당한 해고다라고 판단이 되시면은 해고된 지 삼 개월 이내에 지방노동위원회 구제신청, 즉 부당해고 구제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와 별도로 이제 법원의 민사소송으로 해고 무효확인 소송도 제-, 제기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구제 신청을 하시거나 소송을 제-, 제기해서 이 해고가 부당한 해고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원직 복직도 하실 수 있고, 또 해고 시점부터 원직 복직 시점까지, 어, 지급받지 못한 임금도 사용자로부터 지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 성희롱을 당한 경우에는 기업 내에 고충심의위원회에 신고를 하시거나 아니면 고용노동청 그리고 국가인권위원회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신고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단순한 성희롱 차원을 넘어서 성추행이나 성폭행 같은 이제 형사 범죄가 발생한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어, 수사기관에 이제 신고 또는 고소고발 절차를 통해서 이제 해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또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날 국회에서 이제 남녀고용평등법에 대한, 어, 국회 의결이 있었는데요. 어, 근로자가 성희롱 피해를 받은 경우에 사용자가 이에 대한 조사를 확실하지 않게 하는 경우에 노동위원회가 사용자에게 어떠한 강제성과 제재를 부여한다라는 취지로 이제 개정이 이루어졌고요. 이와 같이 최근 직장 내 성희롱이나, 어, 성추행과 같은, 어, 문제가 되는 행위에 대해서 많은 이제 구-, 도-, 보호장치들이 이제 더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노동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워낙 노동법 분야가 넓고 이제 쟁점이 되는 문제도 많은데, 어, 제가 기본적으로 노동법을 짧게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